세계로 열린 축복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한나 목사입니다. 요즘 환절기에 날씨가 쌀쌀해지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많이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 말씀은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 우리 목사님께서 읽어주신 말씀이죠. 너무나 소망되는 말씀이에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다 들었습니다. 재물도 들고 영광도 들고 생명도 들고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떤 자에게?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렇게 큰 선물을 주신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신앙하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천국도 복도 재물도 영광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아 누리고 증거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믿는 자의 복입니다. 믿는 자의 받을 복. 그럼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복을 받는지 많은 성경의 말씀이 있지만 몇 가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런 복된 말씀을 어, 잠언서에서 주고 계십니다. 일 절에 조건이 있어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너의 마음으로 나의 이 명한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주신대요. 그리하면. 안, 안 하면. 내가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고 그의 명령을 지키지도 않는다면 재물도 영광도 명예도 천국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여러분.
입으로만 주여 준다 해서 주여 주여 한다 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에 기록하신 모든 복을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명하신 명령을 지켜 행했을 때에 믿음과 더불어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성경에서는 꼭 조건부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어제도 제가 어느 목사님 댁에 심방을 갔다 왔는데 그래도 건강하게 펄펄하게 일하시던 분이 몸이 많이 아프시더라고요. 안타까워서 너무너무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 인생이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생로병사를 해결하지 못하고 한평생 살다가 강건하면 칠십, 팔십 살다가 이 땅을 떠나가는 것이 정한 이치가 되어서 오늘날까지 살아왔습니다. 생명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떠나가셨기 때문에 그 생명이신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로 다시 돌아오시기 전에는 우리 인생은 이런 슬픔과 악습을 계속 해가면서 세상과 싸워서 떠나고 떠나고 떠나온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 명령을 지켜 행했을 때에 많은 해를 누리게 해주고 너의 가는 모든 길을 평탄케 해주고 모든 거리낌이 없이 어느 누가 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내용이 잠언서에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 절 보십시오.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우리가 이 말씀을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고 명령대로 행했을 때에 많은 사람 앞에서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겸손함으로 참으로 주님이 우리를 섬기러 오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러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세상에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 하셨기 때문에 세상을 섬기고 모든 이들을 섬기면서 낮은 자리에 있을 때에 이 법을 지켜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 들어쓰시고 사람 앞에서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해주신다는 내용입니다. 육 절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길이 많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딱 두 길이지요. 천국 가는 길과 지옥 가는 길, 복받는 길과 저주받는 길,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하신 말씀처럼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길을 택하라. 너 앞에 복과 저주의 길을, 생명과 저주의 길, 사망의 길을 두었은즉 너는 살기 위해서 생명길을 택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 그 길을 택해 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법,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길을 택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인정해 드리고 믿음을 갖고 행했을 때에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잠언서 삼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가서 보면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하나님의 손에 다 있습니다. 부귀도 영광도 장수도 재물도 하나님 우편 좌편 손에 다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쁘게 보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이 법에 따라서 행해드릴 때에 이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래 살지는 않았어요. 이제 겨우 육십육 년을 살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어, 아프고 실패하고 자녀들 속썩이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복을 왜 못 받을까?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하고 말씀 상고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전도하는데 왜 이런 복을 못 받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직 그릇이 안 됐거나 아직 때가 안 됐거나 하나님의 때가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때를 기다려가면서 자나깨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이 법에 순종을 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명령을 지켰을 때 우리의 가는 그 길을 즐거운 길이 되게 해주실 것이며 그 첩경은 다 평강의 길이 되게 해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죠. 십팔 절에 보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잠언서는 지혜장입니다. 세상에 성공을 하고자 하는 지혜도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천국길을 찾아가고자 하는 그 지혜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지식을 얻어야 합니다. 명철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참 하나님을 알고 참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명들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 가서 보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아멘이십니까? 할렐루야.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 어떤 법? 성경 육십육 권의 천법입니다. 하늘에서 주신 하나님이 써주신 이 법을 지켜 행하는 자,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는데요. 큰 평안을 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십시오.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것은 어떤 사람이 받느냐? 주야로 법을 묵상하면서 지키는 자가 받는 거예요. 그리고 때를 따른 이 양식을 받아 먹을 줄 아는 사람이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주님 다시 오시는 시대인데 모세 율법만 지킨다고 우리가 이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간 시대를 거울 삼아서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현실의 시대, 앞으로 다가오는 주님 다시 오시겠다는 그 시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식의 넓이, 명철의 넓이, 지혜의 넓이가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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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아가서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분량까지 다다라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우리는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그 손오공이 말했나요? 모두 부처님의 뭐 손바닥 안에 있나이다. 하지만 우리는 손오공도 부처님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신 중에 최고의 신이십니다. 모든 신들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가장 높은 곳에 누가 계시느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 높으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들들의 도리를 다해야 되겠지요? 속삭이는 아들이 되면 안 되고 바보 같은 아들이 되면 안 되고 똑똑하고 명철한 아들이 되어서 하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어, 구 절에 보니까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곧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어느 어떠한 환경과 곤경과 어려움 가운데 처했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높은 산 골짜기에 거할지라도 그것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십삼 절 말씀 때문이지요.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어머니 아버지가 만드셨지요. 우리 이목구 목사님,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에 어디 계셨어요? 거짓말 하시네. 아버지 몸속에 계셨잖아. 우리 목사님 아버지 몸속에, 아버지 혈액 속에 조그마한 조직체가 되어서 아버지 몸과 하나로 살아가시고 계시다가 때가 되심에 어머니 몸을 빌어서 열 달을 그 어머니 모태에서 조성하여 주셔서 태어나신 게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도 그 어머니 아버지가 만드셨지만 여기 십삼 절 보니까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누가요? 높으신 하나님께서. 십사 절 보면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주님을 믿지 않는 여러분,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신다면 여러분이나 주를 믿는 여러분, 우리나 믿지 않는 여러분이나 똑같이 모태에서 조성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생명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죽하면 신묘막측하게 만드셨대요. 이해할 수 없도록. 우리 생각으로 우리 몸을 이해할 수 없게 아주 신의 성품으로 신묘막측하게 만드셨다 합니다. 바닷물이 칠십 퍼센트지요. 우리 몸의 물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우리의 혈류가 흐르는 핏줄을 풀어서 연결을 하다 보면 어디까지 간대요? 어디까지? 엄청 멀리. 우주까지 간대요? 달까지 간대요? 멀리 멀리 간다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과학자들이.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형성할 수조차 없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이리 조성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주님 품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이 땅에 사는 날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 걸음이 빠르고 눈이 밝을 때에 어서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서 주신 이 말씀들을 읽고 마음에 새기셔서 우리를 만드시고 조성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서 효를 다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이 어디 있느냐고요? 지옥이 어디 있느냐고요? 지옥은 그야말로 무서운 불못입니다. 요한계시록 보면 타지 않는, 무엇도 타지 않는, 밤이나 낮이나 펄펄 끓는 유황 불못 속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누가요? 거짓말하는 자, 믿지 않는 자, 술객들, 행음자들, 모든 사람들, 그 중에 믿지 않는 자도 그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고 예수님을 안 믿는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험한 세상 어서속히 주님의 품으로 인도되어 지셔서 하늘의 축복을 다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의 품으로 돌아갈까요? 사람들이 이 땅에 살다가 돌아가시면, 죽으면 어디로 갔다 하지요? 어디로 갔다 해요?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닌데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어디로 돌아갔을까요? 온 곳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전도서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땅으로 내려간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보면 존귀에 처해 있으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 그러면 짐승의 혼이 아래로 내려간다면 깨달은 자의 인생의 혼은 하늘로 올라간다는 말씀이죠. 우리는 분명히 왔던 곳으로 되돌아갑니다. 그곳이 어디냐면 하나님께서 계신 본향이지요. 우리의 본향을 찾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그 길을 안연히 갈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잠언서 백이십일, 아니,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에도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에요. 아무나 출입을 지켜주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믿고 뜻대로 행하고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출입을 지켜주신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평탄케 해주시고 출입을 지켜주신다는 것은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악한 것이 손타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거든요. 이 얼마나 복된 말씀이겠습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받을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부르지 않는 자들이 어떠한 일을 겪게 되는지에 대해서 잠언 일 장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잠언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리 말씀하시면서 이십삼 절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부를지라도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펼지라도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부어주시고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다 했음에도 하나님이 부르셨는데도 불구하고 듣기 싫어하고 하나님이 손을 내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손을 잡지 않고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잘 들으십시오. 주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 믿다가 좌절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주저앉으신 분들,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무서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로다. 비웃는데 사람이 길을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도 어떤 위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 부릅니다. 주여 부릅니다. 그럴 때에도 내가 돌아보지 않겠다는 말씀이에요. 아무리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한테 기도할지라도 나는 너를 비웃을 것이다. 왜냐? 주님이 손을 내미셨을 때 전도자들을 통해서 주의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손을 잡지 아니한 분들, 여기 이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살다가 곤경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몸이 아파올 때도 있고 갑작스러운 사고가 당해올 때도 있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게 이슬과 같은 우리 인생의 길입니다. 그 살아가는 길 위에 있어 어려움이 닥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이십칠 절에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이 말씀입니다.
힘들 때 아무리 찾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손 내밀지 않고 도와주지 않고 그 길을 평탄케 돌아보지 않으신다는 내용이에요. 이십구 절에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우리를 모태에 조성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내 주먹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여기까지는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들에 대한 놀라운 엄청난 두려움의 말씀입니다. 심판의 말씀이죠. 그러나 삼십삼 절 말씀 보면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아멘. 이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안연히 사는 것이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것이며 우리의 힘든 첩경과 어려운 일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고 겸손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할 때에 영광과 재물과 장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셨으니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힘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음 먹기에 달렸습니다. 속히 전도자들의 손을 잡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손을 잡는 것이요 예수님의 손을 잡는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더 시간이 가기 전에 어서 속히 교회에 나가셔서 구원받고 천국에 이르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